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장 일 절입니다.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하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셨느니라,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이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어, 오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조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부터 어, 왔습니다. 와서 하는 말이, 예수 당신의 제자들이 빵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음으로써 이스라엘 장로들의 전통을 범했다고 예수님께 따집니다.
어, 빵 좀 먹는데 손 안 씻었다고 뭘 그리 따지는가? 어, 내가 내 손, 더러운 손으로 내 음식을 먹는데 뭐가 그렇게 문제가 되는지 어, 장로들이 따지는 것입니다. 단순히 어, 더러운 손으로 먹었다는 것으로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따지는 것은 어, 장로들의 전통을 들어서 어, 따지는 것입니다. 유대교에서, 유대교에서 바리새 운동을 이끈 그 원로들의 가르침을 말하는 것이 바로 이 장로들의 전통입니다. 이 전통은 어, 과거로부터 유대인들을 가르쳐 내려왔습니다. 구약에서 제사장들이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손을 씻도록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이 규정이, 이 규례가 어, 지켜지지, 지키는 것이 그렇게 어, 합당한 것으로 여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어, 포로들이 어, 돌아온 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 우상 문화에 많이 노출되면서 유대인들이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이 제의적 규례를 지키기 시작하였고 강조하기 시작했습니다. 경건한 유대인들은 어, 자신들을 부정하게 만들지 않으려고 정결 예식을 철저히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손을 씻지 않았다는 것이 아니라 정결하기를 거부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손이 부정하기 때문에 그 더러운 손으로 만진 빵도 부정하고 그 부정한 빵을 먹은 사람도 부정하게 된다는 전통이 바로 이 장로들의 전통입니다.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공격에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만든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예로 어떤 물건에 대해서 그것이 돈이 되었든 어떤 것이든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맹세하면, 여기서 드린다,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이 단어가 고르반, 코르반이라는 단어인데요. 즉 고르반이라고 맹세하면 자기 이외에 어떤 사람도 심지어 부모도 그것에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어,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자신이 부모로부터 자, 받을 재산에 대해서, 자, 받을 유산에 대해서 어, 고르반이라고 선언하면, 선언하고 나서 부모가 죽고 나면 그 재산을 자신의 임의대로 사용하는 악한 일들이 이스라엘 가운데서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부모에 대한 자식의 도리를 다하지 않은 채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면 부모의 하면서 부모 공경에 대한 말씀을 그 어긴 자신들의 그 행위를 정당화하는 데 이것을 사용했던 것이죠.
바리새인들이 만든 이 전통이 하나님의 계명을 폐하게 만드는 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의 전통과 이 하나님의 계명을 대조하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사야가 먼저 예언했던 것을 예수님께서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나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입술로는 말하나 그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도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입으로는 고르반이라고 말하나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멀리 떨어져 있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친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을 위한 행위라고 말하지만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득을 위한 위선적인 행동이었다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어, 오늘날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전통과 나의 신앙의 관행이 하나님의 계명을 거스린 거나 거스르지 않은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것이 발견되면 우리는 그것을 과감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돌이켜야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온 것이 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거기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교회의 전통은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는 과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돌이켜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 부정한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생각하고 제자들을 비판했지만 예수님은 반대로 내면의 정결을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것은 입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음식이 아니라 말이 문제이고 그 말이 나오도록 하는 마음의 문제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정결하게 되는 것은 손을 씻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씻겨야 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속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새롭게 창조되지 않으면 그 안에서 나오는 것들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권위 있고 참된 그 근거는 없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문제는 자신들만의 전통을 만드는 데 있지 않고 그 율법의 정신을, 하나님의 말씀을 훼손하면서까지 그 전통을 고수한 데 있습니다.
그 전통이 바리새인들에게는 하나님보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한 신이 되어버린, 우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정결 예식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신뢰하는 대상이 된 것이죠. 우리가 만든 교회 법칙과 규칙들, 관습 등은 처음에는 좋은 의도로 만들어집니다. 그러나 그 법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의지하는 대상으로 자리를 차지하게 된다면 우리는 그것을 우상을 섬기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또한 자신들의 뜻을 정당화하려고 전통을 내세우는 순간 전통이라는 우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절하는, 어, 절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전통과 규례를 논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잘 알아야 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기를 노력해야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문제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점검해야 하겠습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충만하게 오늘도 채우셔서 그 뜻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들의 겉모습을 정결하게 하기보다 먼저 저희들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놓고 정결하기를 힘쓰는 저희들 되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활의 기준이 되게 하시고 잣대가 되게 하시고 그 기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남문교회가 전통과 규례를 어, 지키기를 힘쓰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을 지키는 음, 교회가 되도록, 공동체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